내가 동화책 읽어줄게. 내가 이야기 들려줄게. 맑은 너의 눈 보며 웃는 너를 보며 내 마음도 깨끗해져요. 너는 책 속에 있지만 오늘도 함께해. 널 만나 행복해졌어. 이제 이야기 들려줄게.
아가, 사랑하는 우리 아가, 할머니가 옛날 아주 먼 옛날에 호랑이가 곶감 먹던 시절 이야기 하나 해줄까? 어느 추운 겨울날 바위보다 큰 호랑이가 뽁뽁뽁 산속을 헤매고 있었어요.
녀석들이 대체 어디로 숨어버린 거야?
호랑이는 열흘이나 굶어서 걸을 힘도 없었지요. 뱃속에선 꼬르륵 소리가 났어요. 까웅. 그때 저쪽에서 푸석푸석
소리나는 쪽을 뚫어지게 바라보던 호랑이는 얼굴이 보름달처럼 환해졌어. 숲을 속에서 길을 잃은 토끼 한 마리가 나왔던 거야. 어흥! 배고픈 호랑이는 번개처럼 토끼에게 달려들어 덥석 물었어. 그런데 호랑이님! 작은 토끼가 호랑이를 부른 거였어. 토끼를 한 입에 꿀꺽 삼키려고 했던 호랑이는 멈칫했단다.
이제 곧 죽을 녀석이 왜 나를 부르는 거냐?
호랑이님, 저처럼 작은 토끼는 먹어도 배가 안 부를 거예요. 배고픈 호랑이는 토끼 말에 귀가 솔깃해졌어. 호랑이는 배가 불룩하게 먹고 싶었거든. 호랑이님, 저랑 저기 저 시냇가로 가요. 물속에 엄청 큰 물고기들이 정말 많아요. 호랑이는 토끼 말에 침을 꿀꺽 삼켰어. 호랑이는 토끼를 도로 바닥에 내려주고 시냇가로 함께 갔단다. 그런데 어흥! 시냇가에 도착한 호랑이가 버럭 화를 냈어.
네가 날 속였구나.
시냇물이 모두 꽁꽁 얼어붙어 있었던 거야. 호랑이가 다시 토끼한테 덤벼들었어. 잠깐만요, 호랑이님. 절 잡아먹지 마세요. 저 얼음 밑에 큰 물고기가 엄청나게 많아요. 호랑이 눈에도 얼음 밑으로 물고기들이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보였어.
토끼가 재빨리 얼음에 동그란 구멍을 냈어. 호랑이님, 물고기 잡기는 아주 쉬워요. 이 구멍에 꼬리를 넣고 가만히 앉아있기만 해도 물고기들이 주렁주렁 매달리거든요. 호랑이는 토끼 말을 한 번 더 믿어보기로 했어. 토끼 말대로 구멍 속에 꼬리를 넣고 기다렸지. 꼬리가 차가운 얼음물에 축축하게 젖었어. 그런데 기다려도 물고기가 잡히지 않았어. 호랑이가 토끼한테 으르렁거렸어.
어흥, 물고기는 대체 언제쯤 잡히는 거냐?
호랑이님, 걱정 마세요. 곧 꼬리가 돌처럼 무거워질 거예요. 그때 꼬리를 힘껏 잡아당기면 물고기가 주렁주렁 매달려 있을 거예요. 토끼가 호랑이를 부드럽게 달랬어. 찬바람이 불어와 너무너무 추웠지만 어리석은 호랑이는 꾹 참고 앉아 있었단다. 그러다가 갑자기 눈을 번쩍 떴어. 꼬리가 돌처럼 딱딱하고 무거워진 거야.
야호, 정말 물고기가 주렁주렁 달렸나 보다.
호랑이는 힘껏 꼬리를 잡아당겼어. 아! 깜짝 놀란 호랑이가 비명을 질렀어. 꼬리가 얼음 구멍 속에서 꽁꽁 얼어붙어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이야. 바보 바보 호랑아 나 잡아봐라. 토끼는 하하하 웃으며 깡충깡충 아주 멀리 도망쳤어. 토끼는 작지만 참 꾀가 많은 녀석이다. 그치? 아가, 지혜로운 우리 아가, 책을 많이 읽고 머릿속에 똑똑이 구슬이 많아지면 작은 토끼가 커다란 호랑이도 이길 수 있단다. 할머니가 들려주는 신기한 옛날 이야기 끝.